안녕하십니까. 백광부 신역학연구소장 백광부입니다. 오늘은 대선 정국을 맞이해가지고 유력 정치인들의 사주를 한 번씩 시리즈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윤희숙 국민의힘 의원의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임차인이다 라는 국회 연설로 스타 정치인으로 떠올랐는데 올해도 윤희숙 의원이 아주 존재감을 크게 발휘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후보의 여당 후보의 출마를 선언을 했죠. 초선 의원으로서 아주 패기가 만만해 보입니다. 그럼 윤희숙 의원의 사주를 살펴보면은 윤희숙 의원이 70년 2월 7일생입니다. 양력 생일인지 음력 생일인지 확실하지 않은데 음력 생일인 경우를 보니까 양력 생일보다 조금 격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대운의 흐름은 양력 생일과 거의 비슷하게 용신이신 운이 왔는데 격이 조금 떨어지고, 그리고 양력 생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사주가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양력 사주가 맞는 것으로 보고 양력 사주로 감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주를 보면은 인월에 태어난 무일간 사주입니다. 인월에 태어났으니까 약하다고 볼 수 있는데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은 술과 오가 있어가지고 인오술 화국을 이룹니다. 그리고 여기 비견도 있기 때문에 인성이 아주 강하고 비견도 있으니까 신강사주가 됩니다. 그리고 격국은 여기 화국을 이뤘기 때문에 인성이 격이 되죠. 그래서 정인격 사주가 됩니다. 정인격의 신강한 사주고요. 정인격 사주는 아주 사람이 단정하고 올바르고 그리고 끈기가 있고 학문적으로 좀 인연이 많습니다. 그리고 종교하고도 인연이 있고, 그래서 격국이 정인격의 운이 좋으면은 학문적으로 성취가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윤희숙 의원의 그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경제학 박사 학위를 받았죠. 그래서 학문적인 성취가 많다고 보는데 그 사주도 그런 게 나타납니다. 일단 그 격국을 좀 더 살펴보면은 그 정인격 신강에다가 용신은 그 식재관 중에 하나가 되는데 여기 식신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금 식신이 용신이 됩니다. 용신이 되고 희신은 재성수입니다. 그리고 여기 인성 세력이 강하기 때문에 화가 흉합니다. 그리고 토도 흉한 쪽에 속하죠. 그리고 목은, 관성목은 보통입니다. 길하고 흉합니다. 이렇게 그 정인격에다가 식신이 이제 용신이면은 그 식신이 이제 비견급조에서 기운을 풀어내기 때문에 표현하는 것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머리가 좋고 말 주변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을 보면은, 대운을 보면은 초년부터 축자해로 수대운이 옵니다. 희신대운이죠. 아주 좋은 대운입니다. 그리고 또 31살 때부터는 금으로 용신대운이 옵니다. 이러면 이제 60년 동안, 그리고 또 여기 신도 또 있으니까 65년 동안 아주 좋은 용신, 희신 대운이 왔기 때문에 사주도 좋고 대운도 아주 좋은 그런 아주 최상의 사주가 됩니다. 일단 여기 이제 정인격에다가 식신의 용신이고 여기 희신이 왔기 때문에, 초년에 희신이 왔기 때문에 학문적으로 아주 좋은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좋은 대학에 가고. 그래서 이게 이제 윤희숙 의원이 서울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경제학 박사학위를 받는데 이 그 운의 흐름에서 그게 이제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1살 때부터는 그 술, 유, 신으로 금대운이 옵니다. 용신대운이기 때문에 아주 좋죠. 그래서 이때는 그 자신의 역량을 최대로 발휘하고 성취가 많습니다. 국회의원이 된 때가 2020년 경자년인데 계유대운 마지막이죠. 경자대운, 아니, 경자년.
계유대운도 금수가 아주 강황하고 또 세운도 경자도 금수가 강황해가지고 대운 세운 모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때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죠. 아주 좋은 운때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제 2021년도에서 임신대운이 시작되는데, 임신대운도 금수가 왕한 아주 좋은 대운입니다. 그리고 올해가 신축년, 토기운이 약간 있지만 그래도 그 해자축의 이제 축이어서 수기운이 강화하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금수가 왕한 대운 세운이어서 이때 올해도 좋고요. 그리고 내년에는 임인년인데 인이 조금은 불길합니다. 인오합, 인술합 해가지고 화기운이 좀 많아지거든요. 그러면 흉한 대운이기 때문에 좀 운이 저조합니다. 그래도 물론 대운이 좋기 때문에 세운이 그렇게 약간 저조해도 대운이 충분히 커버를 할 수가 있다고 보는데, 어쨌든 뭐 대통령이 되기에는 조금 약한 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그 대운은 아주 좋고요. 지금 임신년 초이기 때문에 앞으로 10년 동안, 그리고 또 2031년부터 신미대운인데 신미대운은 신도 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용신이기 때문에 이때도 좋고, 그래서 61, 둘, 셋, 넷, 다섯, 65세까지 2035년까지 용신 대운을 맞이하기 때문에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2036년부터 그 66살 때부터는 이제 미대운이 이제 영향을 받는데, 미가 이제 술미형입니다. 일단은 그 토기운이 왕성해지고, 토기운 기본적으로 흉신인데 토기운이 왕성해지는 데다가 여기 술미형으로 하면서 그 을이 입묘가 됩니다. 그래서 관성이 입묘가 되니까 이제 정치 쪽으로 약간 인연이 떨어진다고 하죠. 그래서 이때는 이제 66살 이후부터는 이제 정계에서 조금 이제 물러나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일단은 그 앞으로 한 15년 동안은 전성기를 발휘하고 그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 윤희숙 의원의 사주는 이것으로 보고 다음에 또 다른 유력 정치인의 사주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